제가 생각하기에 여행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액티비티가 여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행을 가서 얻어올 수 있는 가장 값진 것 두 가지를 꼽으라면 하나는 인연이고 하나는 취향이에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볼 건 여행이에요, 여행. 근데 컨텐츠 생산자한테 저는 여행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이유는 차차 이제 알아볼 거고요. 네. 어쨌든 그래서 여행을 할 때 우리 attitude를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 어떤 마음가짐으로 여행을 떠나야 그 여행이 결국에는 나를 키우는 여행이 될까라는 걸 함께 이제 알아보고 싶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여행을 우리가 왜 가야 되는가? 여행은 내가 아는 세계의 범위를 확장시켜줘요. 홍콩에서 시위를 했다. 홍콩 안 가본 사람이 그 시위 보면 그냥 외신에서 그냥 외신에 그냥 스트레이트 기사예요. 홍콩을 가본 사람이 그 시위를 본다. 어, 저기 내가 가봤던 데인데. 어, 저기 되게 평화롭고 어, 되게 즐거웠던 장소인데 저 장소에서 저런 시위가 일어났구나. 홍콩 사람과 친구다 내가. 홍콩 갔다가 홍콩에 있는 어떤 사람과 알게 됐다. 그러면 걱정을 하기 시작하죠. 홍콩이라는 장소가 그 정도로 의미 있는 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여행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한테 의미 있는 공간들을 확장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기심을 충족시켜 주죠. 그 호기심이라는 건요, 인간이 지금까지 기술적인 진보를 해올 수 있었던 밑바탕입니다. 근데 지금 이 기술적인 것들, 많은 것들, 그리고 우리, 우리 문화의 많은 부분들이 다 서구의 영향을 받고 있죠. 왜 그럴까요? 서양 사람들이 더 여행 많이 다녔기 때문에 그래요. 서양 사람들이 더 바깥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서양 사람들이 일, 일찍부터 지중해에서 무역을 하다가 동방으로 갈 수 있는 항로를 찾기 위해서 지중해 바깥으로 튀어나왔죠. 그래가지고 콜럼부스의 경우에는 어, 서쪽으로 항해하는 항로를 찾았던 거고, 포르투갈의 바스코 다 가마 같은 경우에는 동쪽으로 항해하는 항로를 찾았던 겁니다. 인도에 닿기 위해서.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깥 세상을 여행하고 탐험하다 보니까 뭐가 생겼습니까? 정보의 격차가 생겼죠. 동양과는. 그러니까 어디에 가면 뭐가 돈 되는지도 알고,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어디에 있는 뭘 써야 되는지도 알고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더 기술이 발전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경제가 발전하고 기술이 발전하고 그러다 보니 산업혁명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여행을 통해서 우리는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고 그 호기심이 충족되면서 다른 사람보다 더 정보의 우위에 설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콘텐츠 생산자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아, 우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틀림없이 다르다라는 걸 이해하게 되는데요. 이게 not wrong but different 또는 absolutely different 라고 해석될 수가 있어요. 우리는 absolutely하게 different 합니다. 여기 사는 사람과 저기 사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재미가 있는 거예요. 여기나 저기나 똑같으면 거길 왜 갑니까? 여기서 보면 되지. 다르니까 재밌죠. 하지만 그것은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되게 습관적으로 아니 뭐가 틀려 틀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 가치 판단이 들어가 있죠. 문화의 경우에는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피부색이 희다 그래서 더 옳은 게 아닙니다. 피부색이 검다 그래서 더 그른 게 아니에요. 그죠? 문화의 경우에는 그래서 어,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고 서로 다르다의 문제만 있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문화는 고수풀과 같습니다. 저는 고수풀을 정말 싫어했어요. 정말 못 먹었어요. 고수풀을 한자로는 시앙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태국어로는 팍치라고 하고 라오스 말로는 홈뽐이라고 하고 베트남 가면 응어라고 하고 어, 남미에 가면 cilantro라고 하고 영어로는 coriander라고 합니다. 이 말을 다 아는 이유는 그 빼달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이걸 다 배운 거예요. 예. 근데 그렇게 해서 해외 취재를 좀 많이 다니다 보니까 라오스를 그래도 한 몇 번 왔다 갔다 했을 무렵 한 이천오 년 정도에 제가 다시 라오스를 갔는데 그때 이 요리가 나왔어요. 이게 생선 지리 같은 겁니다. 똠얌빠라고 부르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코를 박고 먹었어요. 근데 같이 간 한국 스태프들이 아무도 손을 안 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드십니까? 했더니 우리 카메라 감독이 어 이거 냄새나서 못 먹겠어. 어 여기 냄새 안 나는데 그거 안 들어갔는 딱 보니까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고수가. 그러니까 저는 어느 순간 그걸 모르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라는 게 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접촉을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상하던 것도 아무렇지 않게 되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그 다음에 심지어는 그게 좋아지기도 해요. 저는 요새 쌀국수를 먹을 때 고수풀을 안 넣으면 이상합니다. 좋아졌어요. 고수풀에는 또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 모기에 덜 물리게 해줘요. 이걸 먹으면 더운 지방에서. 그 다음에 입맛을 잃었을 때 입맛을 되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라는 거는 이렇게 처음 만났을 때 이상하고 기괴하더라도 너무 빨리 결론을 내리지 말고 그 context까지 함께 이해할 수 있는 노력을 좀 기울이다 보면 어느 순간 아무렇지도 않게 될 수도 있고 그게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돈으로 환전하는 거 이거 좀 제발 좀 하지 말자. 그런 것 같아요. 놀이공원에 들어갔는데 계속해서 그 자유이용권이 그 오만 원이라고 써져 있는 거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 아, 이거 오만 원인데 이거 오만 원어치를 다 써야 되는데 이거 오만 원이 아니라 내가 한 십만 원어치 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줄은 길고 왜 이렇게 시간은 더디 가고, 그것만 생각하다 보면 즉 그 놀이공원 안에서 제대로 놀 수가 있겠어요? 없죠. 그러니까 그걸 구매를 했으면 빨리 잊어버려야 돼요, 그거는. 근데 돈을 안 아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물론 돈 아끼시면 좋은데 여기와 똑같은 경제관념으로 정말 아등바등 깎고 뭐 이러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좀 재미로 좀 깎아보고 뭐 이 정도는 괜찮은데. 네. 그러니까 많은 부분에서 여행은요, 게임이기도 하지만 축제이기도 해요. 우리 삶에 우리가 허락해 줄 수 있는 축제입니다. 축제 때는 좀 돈도 쓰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걸 너무 안 하다 보면 우리 몸과 마음이 우리한테 반기를 들어요. 네. 그리고 특히 여자분들이 좀 이런 경우가 많은데 너무 꼼꼼하게 리스트를 뽑아가지고 그 미션을 다 클리어하게 했다고 다니는 거예요. 자, 오늘은 미션이 뭐야? 자, 어디 가서 뭐 먹고 어디 가고 이거 가고 이거 사고 그러면서 막 너무 바쁘게 다녀요. 그러다 보면 또 여행이 그냥 리스트에 check up한 것밖에 안 남습니다. 네. 많은 경우에 정말 좋은 여행은 정말 느린 여행일 경우가 많아요. 여행에는 이제 자기 주관이 개입하는 범위가 많아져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요, 너무 대규모 집단으로 다니고 너무 패키지의 일원이 돼서 다니고 이러면은 결국에는 그 감동도 남의 게 되고 자기가 사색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여행을 다니면서 물론 친구들과 좋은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지만 자기 스스로와 이야기할 시간도 있어야 돼요. 특히나 여러분들처럼 creativity 쪽에 일을 하, 하시는 분들은, creativity를 요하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와 대화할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은 소규모로 다니는 게 좋고, 그거보다도 혼자 여행 가보시는 기회를 꼭 가져보세요. 그러면 길의 와중에서 친구가 생깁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생각할 시간, 자기 스스로와 대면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져요. 네, 그리고 어, 방문지의 언어를 좀 배우고 활용하자. 그러니까 이게 정말 삽시간의 분위기 정말 좋게 만드는데 방문지 그 현지 언어보다 좋은 게 없어요. 현지 사람들을 대할 때. 네, 그리고 상인들의 경우에는 어, how much 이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태국이다. นี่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이러면 일순 긴장해요. 얘가 여기 좀 살았나? 이러면서 이제 가격을 딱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디서 사기치냐는 식으로 แพง 비싸다. แพงมาก 뭐 이러면서 예, ลดได้ไหม 깎아줘. 이런 식으로 이제 현지말을 쓰기 시작하면 정말 고민에 빠집니다. 네, 그래서 현지말을 배우는 순서가 있어요. 인사 배우죠. 감사합니다 배우죠. 그 다음에 숫자 배워요. 숫자 배우고 얼마예요 배우죠. 그 다음에 비싸다. 싸다는 배울 필요 없어요. 싸다는 몰라도 돼요. 네, 비싸다. 네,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흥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 방향어도 알아두면 좋아요. 뭐 앞, 뒤, 왼쪽, 오른쪽. 길 물어볼 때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뭐 복잡한 거 아니잖아요. 이거 앞에, 뒤에, 뭐 오른쪽, 뭐 이런 것만 물어봐도 되잖아요. 문법에 꼭 완벽할 필요가 없고. 네, 그런 식으로 외국어를 조금이라도 배우고 활용하면 굉장히 또 즐거운 여행의 추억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행에서 사실 얻어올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인연이에요. 인연. 제가 생각하기에 여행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액티비티가 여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행을 가서 얻어올 수 있는 가장 값진 것 두 가지를 꼽으라면 하나는 인연이고 하나는 취향이에요. 그래서 정말 인연은 그 여행 때문에 내 인생을 바꾸게 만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 인생을 정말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글로벌 에스엔에스가 있기 때문에 여행 가서 정말 옷깃 한 번 스치고 말 인연이었는데 계속해서 연장이 되기도 해요. 얼마든지 관리할 수 있고 여러분들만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콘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이니까 다른 나라에 내가 아는 사람이 있으면 많은 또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진짜 여행 가셔서 여러분들이니까 더더욱 성찰하셔야 됩니다. 성찰. 뭐에 대해서? 모든 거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좀 고요한 시간을 많이 가져야 돼요. 빈 시간, 멍하니 있을 수 있는 시간, 어디 카페 같은데 앉아 있을 수 있는 시간, 강물 같은 거 바라보면서 입 어, 벌리고서는 어, 이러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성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행은 취향을 습득하는 최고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취향이 필요해요. 취향은 나를 기쁘게 하는, 나를 좋게 만드는 것들의 데이터베이스예요. 그리고 이 취향이, 좋은 취향을 가지고 있으면 쉽게 행복해질 수가 있어요. 나를 행복하게 뭔, 만드는 게 뭔지에 대한 깨달음을 내가 명확하게 가지고 있는 거니까 행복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굳이 비싼 차 사지 않아도 나는 이런 스타일의 차가 좋아. 굳이 옆에 있는 영숙이가 산 거보다 더 비싼 백을 사지 않아도 나는 이렇게 격자무늬의 바느질 누빔 처리가 들어간 이런, 어, 금속 버클 장식이 달린 이런 백이 좋아 라는 깨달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너무 비싸지 않게 저렴하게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취향이 다양해지면, 그러니까 정말 나를 좋아해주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쉽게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다양한 취향을 습득할 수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전혀 불가능하던 여러 가지 것들을, 여러 가지 것들에 노출이 되고 그게 좋은지 아닌지를 판단해 보게 되고 그것들이 좋다 그러면 그걸 얼마든지 집으로 가지고 올 수, 올 수가 있어요. 그 취향을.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집에서 친구들을 초, 초청을 해서 뭐 이렇게 술자리를 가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이런 식입니다. 저 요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지난번에 중국 여행을 갔었는데 딴 기념품 하나도 안 사고 소스만 다섯, 다섯 병을 사왔어요. 그, 그 중국 음식의 취향이 저한테 너무 맞는 거죠. 그래서 그 소스로 요리를 해서 친구들한테 대접을 하면서 루마니아에서 가져온 술을 마시면서 어, 네팔 향을 피워놓고 인도 음악을 들어요. 굉장히 기괴한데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저한테는 다 의미가 있는 것들입니다. 저는 거기 가봤고 그걸 만드는 사람들을 만났었고 그걸 즐기는 사람들을 만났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게 하나하나가 다 저한테는 의미를 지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때 저는 너무나 빨리 눈만 감으면 그 나라에 있는 것 같고 그런 모든 것들이 저를 너무나 쉽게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되게 행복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정말 creativity가 필요한 사람들일수록 이런 여행을 통해서 좋은 취향 많이 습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